안녕하세요. 쭌쭌쌤입니다. 오늘은 서프라이즈의 해외 구매 대행 메뉴에 있는 치환 문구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환 문구 기능은 말 그대로 A라는 단어 대신 B로 치환해라 이런 뜻인데, 이 기능을 어디에 쓰면 좋을지 한번 그 팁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환 문구 메뉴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치환 문구를 검색하거나 그리고 등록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보면은 치환 문구를 일괄 등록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치환 문구를 키워드별로 볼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아래 보면은 치환 문구를 그룹별로 정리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상품이 있다고 가정합니다. 다이슨 거치대인데요. 다이슨 거치대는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이슨 자체 제작 상품이 아닌 경우에는 다이슨 호환 거치대란 이름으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품을 만약에 수집한다면 대부분의 유저들은 금지어 목록에 있는 단어 때문에 아마 수집이 안 될 거예요. 많은 유저들은 서프라이즈에서 제공하는 금지어 목록을 사용하시는데요. 이때 다이슨이라는 금지어 때문에 이 상품은 아마 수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이 상품을 판매하고 싶다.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이슨 거치대 이렇게 판매를 하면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다이슨에서 제작된 거치대라고 구매자가 오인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켓에서 권장하는 가장 좋은 상품명은 다이슨 거치대보다는 다이슨 호환 거치대라고 표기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런 경우 바로 치환 문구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 단어씩 치환 문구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환 문구 등록을 클릭하신 후에 적용할 구매 대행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지금 저는 알리익스프레스 상품을 수집할 예정이기 때문에 알리익스프레스를 클릭하겠습니다. 찾을 문구에는 다이슨이라고 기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다이슨 대신 치환 문구는 다이슨 호환이라는 단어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여부 체크하시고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목록에 하나의 단어가 추가되었는데요. 이 경우 어떤 결과값을 가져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품을 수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에서 상품 수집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슨 거치대에 이 유알엘을 복사하여 검색 페이지 유알엘 창에다가 넣고 검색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상품 정보를 가져오겠죠. 자, 이 상품이 과연 수집이 될까요? 지금 저의 상품 수집 정책은 이것으로 선택되어 있고 이 정책의 구체적 내용 중에서 하나를 살펴보면 금지어 관련해서 상품을 저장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이슨이라는 금지어가 만약에 설정이 되어 있다면 이 상품은 수집이 아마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슨 호환 제품을 수집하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상품 수집 정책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에서 우선 상품 수집 정책을 눌러봅니다. 그 다음 알리익스프레스 지금 수집하고 있으니까 이것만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품 수집 정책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바로 이 값을 기본으로 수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초보 셀러 유저들은 아마 알리익스프레스 관련된 수집 정책이 하나 또는 두 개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정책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판매자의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상품 수집 정책도 다양하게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일단은 기본으로 되어 있는 이 상품 수집 정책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한다는 거는 모든 정책값이 똑같게 입력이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을 내려가 보면 이렇게 금지어 관련해서 설정값이 있는데 기존의 상품 수집 정책은 금지어 상품을 저장하지 않음에 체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이슨 거치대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금지어 포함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품 수집 정책 이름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지어 포함이라는 말을 추가하고 저장을 눌러봅니다. 다시 상품 수집 화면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동일한 유알엘을 넣고 다시 한번 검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품 정보를 가져오면 상품 수집 정책이 하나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여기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저장한 금지어 포함이라는 상품 수집 정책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런 경우에 금지어 포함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상품을 수집할 겁니다. 그동안 하던 패턴대로 그룹도 만들어 주시고 다이슨 거치대라고 일단은 임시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을 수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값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한 세 개 정도만 선택해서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상품 수집. 자, 이렇게 누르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면은 금지어 때문에 등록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금지어 포함 저장을 했습니다. 잘 보시면 다이슨이라는 금지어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집이 된 이후에 어떤 결과값을 가져왔는지 상품 수집 목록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수집 목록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룹 중에서 방금 수집한 다이슨 거치대만 필터를 하여 확인을 했더니 금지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살짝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어떤 단어 때문에 금지어 표시가 떠 있는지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아래의 제목은 다이슨이 아닌 다이슨 호환이라고 이렇게 단어가 치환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디자인 자체가 정품을 카피한 짝퉁 제품이 아닌 경우에는 다이슨 호환 거치대라는 이름으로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치환 문구를 언제 이용하면 좋을까요? 저의 경우에는 호환 제품의 경우는 다 이용합니다. 다이슨, 다이슨 호환. 그 다음에 자동차 용품과 관련해서는 자동차 용품과 관련해서는 소나타, 소나타 호환, 테슬라, 테슬라 호환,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호환, 이런 식으로 수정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치환 문구에서는 그룹별로 이 문구들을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 치환 문구를 그룹별로 관리하여 사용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이번에는 치환 문구를 그룹별로 지정하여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경우인데요. 지금 저는 삼성 휴대폰 케이스를 검색했습니다. 이 디자인을 보아하니 정품을 카피한 제품은 없어 보이고 크게 문제될 만한 상품은 없어 보입니다. 물론 캐릭터 같은 상품은 주의해서 판매하시지만 그거는 사용하시는 유저들이 잘 거르시리라 믿습니다. 자, 저의 경우에는 지금 이 휴대폰 케이스를 빨리 출시되자마자 판매하고 싶은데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삼성이라든가 아니면 갤럭시, 애플, 아이폰 때문에 금지어가 많은 경우에 수집이 전혀 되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 수집 정책을 금지어 포함 상품 저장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 주시고 치환 문구를 이용하시면 충분히 이 상품을 수집하고 문제되지 않는 선에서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룹을 지정해서 치환 문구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원래 메뉴로 돌아와서 치환 그룹별 목록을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치환 그룹을 생성해 줍니다. 저는 휴대폰 케이스라는 그룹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만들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문구를 계속 추가하시면 되는데 이 경우 치환 문구 등록 이 버튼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 대행 사이트는 알리익스프레스고 찾을 문구에는 삼성이라고 적어줍니다. 삼성 대신 삼성 호환을 적어도 되지만 저의 경우는 삼성 대신 삼성 호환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아예 공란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삼성이라는 단어가 공백으로 치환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삼성은 공란으로 뒀지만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알리익스프레스 선택해 주시고요. 갤럭시 대신 저는 갤럭시 호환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애플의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 선택하시고 애플 대신 공란으로 두고 이 단어를 공백으로 치환할 거고, 그 다음에 아이폰의 경우에는 알리익스프레스 선택하시고 아이폰 호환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지금 총 네 개의 치환 문구를 등록했는데요. 이 치환 문구 목록에서 그것들이 다 확인이 됩니다. 치환 문구 목록을 클릭하면 내가 그동안 입력했던 단어들이 나오고 바로 여기에서 수정 또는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치환 문구가 실제 수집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삼성 또는 갤럭시라는 단어가 금지어로 되어 있는데요. 저처럼 삼성이나 갤럭시가 금지어로 설정되어 있을 때 이 상품을 수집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우선 상품 수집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성 휴대폰 케이스 유알엘을 복사해서 붙입니다. 검색을 하고 그룹을 생성해 줍니다. 삼성 휴대폰 케이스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래 상품에서 세 개 정도만 테스트 겸 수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라고 써있는 상품 세 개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하고 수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집 정책에서 본인의 상품 수집 정책이 금지어 포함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방금 전에 만들었던 휴대폰 케이스라는 치환 그룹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 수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세 개를 선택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 수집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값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세 개를 눌렀는 줄 알았는데 두 개만 눌렀었나 봅니다. 어쨌든 삼성과 갤럭시라는 금지어를 포함하여 저장이 됐습니다. 실제로 여기에는 여전히 삼성 또는 갤럭시라는 제목으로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 수집된 상품에는 어떤 제목으로 노출이 되고 있는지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수집 목록을 눌러보면 이렇게 금지어 표시가 떴고 살짝 갖다 대면 어떤 단어 때문에 금지어가 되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목은 삼성은 없어졌고 갤럭시 호환만 남게 됐네요. 여기에도 갤럭시 호환, 여기에도 갤럭시 호환. 그리고 이렇게 금지어 중에 삼성만 되어 있었던 경우에는 제가 공란으로 입력을 했기 때문에 치환이 됐다기보다는 공백으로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치환 문구 기능을 활용하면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응용을 할 수 있는데요. 저처럼 판매할 수 있는 호환 제품의 제목에 이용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영문으로 된 제목도 이런 식으로 치환 문구를 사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품명이 나이키라고 가정해 봅니다. 실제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자들이 나이키를 영문 제목으로 입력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걸 그대로 가져오면은 서프라이즈에서도 나이키 영문 제목으로 수집이 됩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나이키를 영문 제목으로 검색하는 확률보다는 한글로 검색하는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치환 문구 기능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나이키 대신 한글 나이키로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저의 경우에는 나이키 이렇게 한글로만 입력하지 않고 다시 영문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키는 한글 키워드고 그 다음에 엔아이케이는 영문 키워드인데 마켓에서는 다른 외국어를 제외하고는 영문은 허용을 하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엔아이케이 영어로 검색하는 구매자를 위해서도 두 가지의 키워드를 다 넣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글만 쓰던 아니면 영문만 쓰던 유저가 이용하시기 편한 방향대로 쓰시면 됩니다. 또 이런 치환 문구 기능은 다소 어색하게 번역된 상품명에 대해서도 쓰면 매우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을 위한 이런 단어가 있다면 여성용이라고 쓰시면 되고, 새로운 이런 단어가 있다면 신상품이라고 치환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환 문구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호환 상품 수집 시 또는 말이 안 되는 상품명 수정 시 또는 영문으로 된 제목의 상품명 수정 시 이용하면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치환 문구 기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즉, 남들이 수집하지 않는 상품을 이런 식으로 수집해서 팔아보는 것도 나만의 경쟁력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여기까지 서프라이즈의 꿀팁을 알려주는 쭌쭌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